먹어. 먹으라고. 유 t e 텔레파시.. s s i What is it? Telepassi came, haven't you? I don't know. I don't 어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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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가 한번 유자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. 찾은 것 같습니다 <laughs> 카메라를 돌리고 <laughs> 어, 맞지? <laughs> 유나야? 응 유나야? 저거 유나야 나만 아프지? 어? 어? 필파시가 통했어 <laughs> 야 이거 봐 유나가 <laughs> <야, 이거 봐. 웃음> 너 보고 저건데 하면서 오고 있었어 뭐랬어 자기 소감이 나떠신지 뭐가 <laughs> 저희 왜밥 사주시는 건지 이유 좀 한번 말씀해주시면 안 될까요? 먹기 싫어요? <laughs> 아니요 너무 감사한데 저희 오늘 생일인가요? 혹시? 어 생일 하세요. 야 우리 오늘 생일인가봐. 아, 생일 두 번이다. 아 진짜? 야 오늘 래도 머리가 되게 차분해졌어요. 앞머리 생겼어요. 그러니까 나 앞머리 있어서 이거 나. <laughs> 야 이거 <이건> 봐. 뭐. <laughs> 앞머리 붙고 있어. <laughs> 아, 얼굴 나올 순 없잖아, 그지? 입이 다 나오긴 했는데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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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咋了、嗯 <music>

네디가 어떻게 될까요? 잘 잘라보겠나? <laughs> 유나이 손맛이 감 <가미된. 웃음> <laughs> <laughs>

맨 카메라 밖에서 좀 짜라다노나 좀 제대로 찍으세요 어. 그럼 너 얼굴 나온다고요 자자아 자, 자. 정말. 아휴 정말 찍어 드릴게안 찍어도 괜찮을 같은데 갑자기 짜라다노아좀 짜증나 좀, 좀 부끄럽네 <laughs> 진짜 러 요래 됐는데 저래 됐어요 그거 해줘 아, 잘라줘 아, 옆에서 했잖아 그 사투리 보르 이제 혈액 아왜안 해줘? 쫄아댔어요 혹시 다 먹은 거 아니지? 몰어아 like 사실은... 아, 열했는데 그니까 열했는데 족 패덥다 입가다 다르게 접어 야 유저야 유저 힘들어하던데? 아니 고기 오지 몰라? 아 다시 설명해 맛탱해 무난한 거에만 えっ Sweet <laughs> car, <스, 스, 스윗 웃음> yeah, thank you. 아, <laughs> 어 <laughs> 진짜 딸기 파티네 우리. 우리 겨울을 아주 잘지잘 지내. 어, 마지막 딸기. 너 인사 맞지? 응? <laughs> 방금 다시 해 주면 돼. 잘 가.